아, 이걸 이제 먹는구나. 아니 어떻게 이렇게 비효율적이게 살까 얘는? 얘는 왜 이렇게 비효율적이게 사는 거야 얘는? 너무 잠깐 보이잖아 이 자식이. 이게 이런 애가 솜사탕 물에 씻어 먹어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은 새벽 2시마다 집 근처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서 그 소리의 근원지를 찾기 위해 몰래 새벽 2시에 일어났다고 합니다. 엄마 몰래요. 엄마에게 들키면 혼날 게 뻔하거든요. 어쨌든 증거를 찍기 위해서 이 카메라 이런 것도 다 준비했는데 카메라 안 들어지네요. 아니 근데 집이 너무... 엄마? 아 깜짝아, 나 엄마가 위에서 도는 줄 알았어. 뭐야, 깜짝 놀랐네. 필라테스 하드코어 버전인 줄 알았네. 뭐야, 파리는 뭐야, 왜 이래. 아 파리 왜, 아 입에 들어갔어요. 여러분들은 파리를 먹어본 적이 있나요? 뭔 소리야 방금? 엄마? 어디서 나는 거야, 뭐야? 엄마? 아니 여기 가야 될 것 같거든요 느낌상. 잠깐만, The room again. I don't know what the hell is going on. I guess I need a flashlight. Flashlight가 어딘가 있긴 한가 보구나. 내 방에 있을라나? 아 이걸 이제 먹는구나. 아니 어떻게 이렇게 비효율적이게 살까 얘는? 얘는 왜 이렇게 비효율적이게 사는 거야 얘는? 너무 잠깐 보이잖아 이 자식이. 이게 이런 애가 솜사탕 물에 씻어 먹어요. 하지마 하지마. 왜 이래 왜 이래, 뭔 소리야. 왜 이래, 뭐 온다 뭐 온다. 뭐가 와요 뭐가 와요? 아, 아니에요? 아 근데 게임이 너무 무섭다. 이 안에 뭐 있나? 엄마? 뭐야 뭐 오른쪽에 뭐 있었는데 방금? 아 의자야. 뭐 의자일 뿐이야. 뭐 아무것도 없잖아. 아니, 집에서 뭘 해야 된다는 거야? 뭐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왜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오, 아! 저 누구야 뭐야. 하지마! 하지마, 진짜 하지마, 진짜 하지 마세요. 엄마세요? 아 엄마인가? 아 한국말 모르나봐. 영어로만. You know mom? You. 아!
아, 뭐 어쩌라는 거야? 왜 이래? 아, 진짜. 걔는 조건이 뭔데? 따라다니면서 내쫓아야 되나봐. 느낌상 그래. 아니, 이쯤에서 귀신이 나와요. 나와라. 봐봐, 봐봐, 이 봐봐, 이 봐봐, 이 더러운 놈 이거. 하지마, 하지마. 진정, 진정해, 진정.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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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어디세요, 어디세요? 아니, 너무 어두워. 앞이 보여야 뭐 하지. 아니, 게임이 개 일단 빡치게 만들어놨어 이거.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있는 거야? 아, 어디냐고. 이상한 소리 내지 마! 여기 있다. 지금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딱 여기 있어. 내가 뛰어가지고 빠르게 가지고 오른쪽 가가지고 바로 나가 있으면 죽었겠네. 기선제 앞에 죽어버려, 죽어버려. 아니, 사진 찍으면 없어져야 돼. 사진의 용도가 뭐야? 아, 잠깐만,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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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뭘 할 수 있다는 거야 내가. 오른쪽으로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오케이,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됐어, 됐어, 됐어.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완벽해. 좋아, 여기까지 왔으면 됐어. 좋았겠. 누구세요 이번엔 또? 뭐야, 따라가야 되는 거? 여기 뭐야? 어디야 여기? 어? 맵이 이상한데? 어? 204호? 이거 왜 놓고 해 갑자기 뜬금없이. 한 번 더 해봐. 하라 할 땐 또 안 하네. 여기서 직자자 바로 그냥 도망가. 타이머 셋. 거의 랭커급. 시간이 금이다. 아, 이 게임 엔딩 본 사람이 있는 건가? 엔딩 본 사람이 없는데? 중간에 다 빡종하네. 아, 이 게임 엔딩이 없구나. 저러다가 중간에 꺼진다고 하네요. 그냥 빡종해야겠다. 빡종. 자, 여러분들 두 번째 게임 애프터 스쿨입니다. 애프터 스쿨. 방과 후에라는 뜻이네요. 방과 후 갑자기 모든 학생은 사라지고 건물 안엔 저밖에 없습니다. 당신은 이곳을 탈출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합니다. 당연하지. 아, 얘 왜 이렇게 얄삭하게 걸어? 이렇게 띠껍게 거는 거야 이거. 두루미야 뭐야? 왜 이따구로 걷냐고. 뭐야 저 느낌표 저거? 저 느낌표 뭐지? 살짝 가까워지는. 뭐야 이 느낌표. 뭐야 먹었어. Leave. 뭐야? 나 나갔는데? 뭐 이렇게 쉬워 게임이. 이게 끝이야? 아, 이게 왜 이래 이거. 그거잖아 SCP. 다시 올라가라고? 야, 이만큼 내려왔으면 내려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다시 올라가긴 좀 그런데. 원래 계단이 내려갔던 시점에 올라갈 땐 또 어렵거든요. 특히나 저처럼 뚱뚱한 애들은 무릎에 무리가 가요. 올라가는 건 힘듭니다. 내려가는 건 쉬워요. 내려가는 건 금방 내려가. 달릴 수도 있어 게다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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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No no no. 아니 뭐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왜 브금만 나오는 거야? 아니 아무것도 안 나오고 이러고 끝나는 거 아니야? 게임이 왜 이렇게 싱겁게 만들었지 이게? 이쯤 되면 뭐 나올 때 됐는데 나올 때가 됐는데 왜 안 나오지? 나와요! 온다! 어 아닌가? 아 왜 이렇게 어두워 갑자기? 앞에 안 보여요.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렇게 어두운 거야? 이러다 SCP-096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왜 이래 픽셀이 왜 이래? 아! 방금 본 사람! 나만 봄? 나 진짜 봤는데 방금? 아 무서워서 시프트를 못 누르겠어. 어떡해 이거. 나도 답답해요 이런 내가. 나도 뛰어서 내려가고 싶어요. 근데 못 누르겠어 시프트를. 아 오바야. 언제까지 내려가. 왜 이래. 아니 이게 학교랑 무슨 상관인데 이게 학교야 게임 제목이. 뭐야 쟤 왜 이렇게 느려? 아 뭐야 별거 아니잖아. 너 누구세요? 누가 그따구로 웃으래. 뭐야 얘 아오니 마른 버전이잖아. 약간 아오니 다이어트 3년 뒤 약간 그런 느낌인. 어디로 가야 되는? 야, 엘리베이터 타냐? 엘리베이터 타냐? 뭐야 엘리베이터 버튼이 없어. 뭐야 왜 점점 어두워지지? 아 왜 열려? 하지마 진짜. 몰래 나가 쓱. 됐다. 봤죠? 제 무빙. 막다른 길 뭐야? 어? 아! 개빡치네. <laughs>